다 같이 묵도하심으로 수요 가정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찬송가 이백칠십이 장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찬양하겠습니다. 고통의 멍에 벗으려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자유와 기쁨 베푸시는 주께로 갑니다. 병든 내 몸이 튼튼하고 빈궁한 삶이 부해지며 죄악을 벗어버리려고 주께로 갑니다. 낭패와 실망당한 뒤에 예수께로 나갑니다. 십자가 은혜 받으려고 주께로 갑니다. 슬프던 마음 위로받고 이 세계 풍파 잔잔하며 영광의 찬송 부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교만한 마음을 내버리고 예수께로 나갑니다. 복되신 말씀 따르려고 주께로 갑니다. 실망한 이 몸 힘을 얻고 예수의 크신 사랑받아 하늘의 기쁨 맛보려고 주께로 갑니다. 죽음의 길을 벗어나서 예수께로 나갑니다. 영원한 집을 바라보고 주께로 갑니다. 멸망의 폭우 헤어나와 평화의 나라 다다라서 영광의 주를 배우려고 주께로 갑니다. 아멘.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로부터 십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천칠 쪽에 있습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일 절로부터 십 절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광야와 메마른 땅이 기뻐하며 사막이 백합화같이 피어 즐거워하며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보리리라.
너희는 약한 손을 강하게 하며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하며
달려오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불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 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하시리라 하라.
그때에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에 병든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는 힘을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홍수가 흐를 것이라.
뜨거운 사막이 변하여 못이 될 것이며 메마른 땅이 변하여 원천이 될 것이며 승냥이의 눕던 곳에 풀과 갈대와 부들이 날 것이며
거기에 도로가 있어 그 길을 거룩한 길이라 일컬음을 부르리니 깨끗한 사람은 지나가지 못하겠고 원래 구속함을 입은 자들을 위하여 이렇게 되고 우매한 행위는 그 길로 다니지 못할 것이라.
거기에는 사자가 없고 사나운 짐승이 그리로 올라가지 아니하므로 그것을 만나지 못하겠고 오직 구속함을 받은 자만 그리로 행할 것이며.
여호와의 속량함을 받은 자들이 돌아오되 노래하며 시온에 이르러 그들의 머리 위에 유용한 희락을 피고 금과 보석을 오리니.
아멘. 성도님들께서도 실감하셨겠지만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코로나로 인한 어려움 외에도 지난 한 달은 때늦은 긴 장마와 집중호우로 인해서 곳곳에 물난리가 나고 적지 않은 피해를 입는 것을 보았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과 일본까지 이번에 홍수와 태풍으로 인한 피해 규모가 꽤 컸다고 하지요. 또 지금 우리 한반도를 향하여 강력한 태풍 바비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피해 없이 지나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우리는 이런 물난리를 종종 겪는 편이지만 이런 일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곳이 바로 이스라엘입니다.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에 대하여 아는 것이 거의 없었고 모세를 통하여 그곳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말을 듣게 되었지만 그것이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몰랐을 겁니다. 그래서 출애굽을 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를 만났을 때 꽤나 당황했을 겁니다. 출애굽 직전까지 수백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과 초목이 풍성한 이집트의 고센 땅에서 살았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물부족이 뭔지도 몰랐을 거고 메마른 광야를 볼 기회도 거의 없었을 겁니다. 그러다가 출애굽을 감행하면서 홍해를 건너 시내 광야로 들어선 뒤 비로소 이스라엘 백성들은 진짜 메마른 광야가 어떤 곳인가를 사십 년 동안 실감했을 겁니다. 하나님께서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고 입히시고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보호하셨기에 그런 척박한 광야에서 생존할 수 있었던 것이지, 만약에 하나님의 손길이 없었다면 이곳은 살기에는 너무 척박한 그런 땅처럼 보였을 겁니다. 가나안 땅도 시내 광야와 별반 다르지 않을 겁니다.
이스라엘이 위치한 이 가나안 땅은 요단강 주변과 또 지중해에 맞닿은 서쪽 평야지대, 그리고 북쪽의 단 지역을 제외한 대부분의 지역은 메마른 광야지대입니다. 특히 이 남부의 브엘세바 지역은 유대 광야라고도 불리는데 이 지역은 일 년 내내 내리는 비의 양이 얼마 되지 않고요. 그래서 간신히 풀만 자랄 정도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려주지 않는다면 이곳은 생존이 불가능합니다. 물론 하나님은 어김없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려주셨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 죄의 길로 행할 때 하나님은 비를 내리지 않는 징계를 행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당연히 기근이 심각해져서 생존 자체가 위험에 빠지게 되겠죠. 어쨌든 이렇게 메마른 땅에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들이 바라는 가장 이상적인 환경이 바로 에덴 동산 같은 곳, 즉 물된 동산처럼 물이 넉넉한 땅입니다. 물이 넉넉하면 모든 생명이 풍성하게 열매를 맺고 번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물된 동산 그러면 푸른 풀밭, 울창한 숲과 곧게 뻗은 나무들을 떠올리게 되죠. 이제 하나님께서 광야처럼 메말라버린 이스라엘을 이제 물된 동산처럼 다시 풍성하게 회복시켜 주실 것을 오늘 우리가 교독한 본문에서 약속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이루시겠다는 상징으로 이 절에서 레바논과 갈멜과 사론, 이렇게 세 지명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세 곳은 바로 물된 동산의 특징을 가진 곳들이라는 거죠. 레바논은 향기로운 백향목으로 유명한 곳이고요. 갈멜은 웅장한 상수리 나무가 많았고요. 사론은 꽃들과 비옥한 초지로 이름이 나있던 곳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회복의 손길이 임한다면 이렇게 메마른 땅이 변하여 향기로운 백향목 숲, 웅장한 상수리 나무가 가득하고 넓은 대지에는 풀과 꽃이 만발한 곳으로 그렇게 가득한 풍성한 땅으로 바뀌게 될 것이라는 거죠. 이렇게 생명으로 풍성하게 가득하게 되는 진정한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사실 이스라엘이 메마른 땅이 되어버린 이유는 순전히 자신들의 죄악과 우상숭배로 인하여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나라는 망하게 되었고 백성들은 포로가 되어 끌려감으로써 진짜 메마른 땅이 되어버리고 말았던 겁니다.
하지만 그런 이스라엘을 이제 하나님의 긍휼로 물된 동산처럼 회복시켜 주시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어느 순간 이스라엘을 넘어서 우리를 향하신 말씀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메마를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그렇게 인생이 메말랐을 때 우리가 간절히 소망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 인생도 물된 동산처럼 풍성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메마른 땅이 물된 동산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입니다. 우리는 신앙적인 면에서 죽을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영생을 선물로 받는 것을 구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본질적인 측면에서는 이것이 정답입니다. 우리가 당연히 받아야 될 구원이지만 또 하나 우리에게 필요한 구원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지금 당장 내가 겪는 고난에서 문제를 해결받는 것, 이것도 우리가 받아야 될 구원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조만간 사형 집행이 예정된 사형수에게는 어떤 것이 구원이겠습니까? 사형이 중지되고 석방된다는 것이 그에게는 구원이 될 것이고, 불치병에 걸려서 투병 중인 분에게는 병에서 치료받는 것이 구원이고, 관계가 깨져서 힘든 분들에게는 관계가 회복되는 게 바로 구원이고, 당장 내일 해결해야 될 금전적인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는 이것이 재정적으로 해결이 되는 것이 구원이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구원도 더불어 우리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삼 절과 사 절을 보면 약한 손을 강하게 해주시고 떨리는 무릎을 굳게 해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동안 이런저런 두려움 때문에 떨던 자들에게 굳세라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친히 오셔서 보복해 주시고 갚아주시고 구원하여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 절을 보면 구원의 사실을 이렇게 구체적으로 언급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의 날이 오게 되면 맹인이 보게 될 것이고 못 듣던 이의 귀가 열리게 될 것이고 다리를 절던 이가 사슴처럼 뛰게 될 것이고 말 못하던 이의 혀가 노래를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칠 절부터는 우리가 그토록 꿈꾸는 진정한 천국 에덴이 회복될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사막에 샘물이 솟아나서 메말랐던 그 땅에 물이 풍성하게 되고 풀과 갈대와 부들 같은 것들이 무성하게 되고 큰 길이 생겨서 그곳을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룩한 백성들이 왕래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더 이상 사람을 해치는 사자와 같은 사나운 짐승이 없을 것이고 여호와의 속량을 받은 자들이 노래하면서 시온으로 돌아오는 진정한 회복의 날이 오게 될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원한 희락이 있고 기쁨과 즐거움이 가득하게 되고 더 이상 슬픔과 탄식은 존재하지 않는 궁극적인 구원의 날, 그날이 하나님께로부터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약속된 미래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믿는 모든 자들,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약속된 미래입니다. 그리고 이 약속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각자의 처지에 따라서 개인적인 구원과 회복의 날이 오게, 올 것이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또 믿는 자들이 함께하는 교회 공동체의 앞날에도 이렇게 복된 날이 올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각자 궁극적인 종말을 맞이할 때, 그때는 우리에게 이렇게 복된 천국이 우리를 기다릴 것입니다. 그날을 바라보며 우리도, 우리는 이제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도 이런 회복의 은혜를 베푸시기를 간절히 기대해야 됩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물된 동산 같은 풍성한 회복의 때를 속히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코로나가 종식되고 깨어진 일상이 회복되고 무엇보다 교회의 예배와 교제가 회복되는 회복의 그날을 주시고 메마른 땅과 같은 우리 인생, 또 이 땅이 물된 동산 에덴, 에덴처럼 풍성케 되는 그날을 우리에게 속히 달라고 함께 기도하시며 소망 가운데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드리는 기도를 올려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 시작. 사랑과 자비와 긍휼의 아버지 하나님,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인해 메말라 죽어가던 이스라엘과 유다처럼 지금 우리와 이 땅이 우상숭배와 죄악과 코로나십구 등으로 인하여 무척이나 메말라 죽어가고 있습니다. 오직 우리를 회복시키실 이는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고백하며 우리의 죄를 회개하며 하나님의 긍휼을 간구하오니 하나님이시여 우리와 이 땅을 치유하시고 물된 동산처럼 풍성한 생명의 땅으로 고쳐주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강건케 하시고 각자의 고난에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가 이어서 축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며 가정예배의 자리에 엎드린 사랑하는 성도들과 이들의 가정과 생업과 우리 교회와 이 나라 이 땅 이 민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